여러분, 알리발 미니PC 생일파티 이벤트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이거 뭐 거의 제 생일보다 더 기다려지는 이벤트 아닌가요? 자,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가볍게 만들어줄 특급 가성비 미니피씨들을 소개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FIREBAT AK 투 플러스 미니 PC, 인텔 N100 탑재에 팔 기가 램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가 단돈 팔십이 점 일육 달러인데 할인코드 PPOM 팔 등 적용하면 칠십사 점 일육 달러, 유니온페이까지 쓰면 무려 육십칠 점 일육 달러까지 떨어집니다. 이 가격이면 거의 치킨 두 마리 값인데 치킨 두 마리 대신 미니PC 하나 어때요? 다음으로 GMKtec K six AMD R seven 칠천팔백사십 HS bare bone이 원래 이백사십일 점 사이 달러이지만 할인코드로 이백일 점 사이 달러, 유니온페이로는 백팔십오 점 사이 달러까지 내려가고 코인 보유자라면 최저 백팔십삼 점 영일 달러까지 가능합니다. 이 가격에 썬더볼트 사 지원이라니 번개 맞은 듯한 충격적인 가격입니다. 그리고 GMKtec K six 풀세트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는 원래 삼백십육 점 사육 달러지만 할인코드로 이백칠십육 점 사육 달러, 유니온페이로는 딱 이백육십 점 사육 달러에 득템 가능. 이쯤 되면 알리가 자선 사업하는 거 아닌가 싶네요. GMKtec 케이에잇 플러스도 놓칠 수 없죠. R seven 팔천팔백사십오 HS 씨피유가 탑재된 고성능 미니피씨가 원래 삼백사 점 육구 달러에서 할인코드 적용 후 이백육십사 점 육구 달러, 유니온페이 사용 시 단돈 이백사십팔 점 육구 달러라는 믿기 힘든 가격입니다. 다음은 채트리 에이엔투피 아파이브 오천육백이십오 유 모델인데요. 기본 가격 백칠십삼 점 칠사 달러에서 할인코드 적용 후 백오십삼 점 칠사 달러, 유니온페이 결제 시 최종 가격은 놀랍게도 백삼십칠 점 칠사 달러입니다. 이 가격이면 친구랑 술 한잔 덜하고 컴퓨터 하나 장만하는 게 남는 장사겠죠. 그리고 채트리 에이엔쓰리피 아세븐 칠천칠백삼십오 HS 모델도 기본가 이백십 점 구삼 달러에서 할인코드 적용하면 백구십 점 구삼 달러, 유니온페이로는 무려 백칠십사 점 구삼 달러까지 내려갑니다. 이쯤 되면 사장님이 울면서 파는 거 아닐까요? 젠머신 렌 사천 라이젠 세븐 사천칠백 유 모델은 기본가가 이미 저렴한데 백이십칠 점 칠칠 달러, 큐유에이에스에이알지오엔 이십팔 코드로 즉시 할인받으면 단돈 백구 점 칠칠 달러, 유니온페이 결제 시에는 겨우 치킨 한 마리 값인 구십삼 점 칠칠 달러입니다. 여러분, 치킨 한 마리 덜 먹고 컴퓨터 하나 더 드립시다. GMKtec 엠 파이브 플러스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이십오 유 모델도 기본 가격 백칠십팔 점 이오 달러에서 할인코드 적용 후엔 단돈 백오십팔 점 칠구 달러, 유니온페이는 무려 최종 가격이 딱 떨어지는 백사십이 점 이오 달러입니다. 이거 뭐 가격이 너무 착해서 눈물이 날 지경이에요. GMKtec 엠 식스 AMD 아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 모델은 원래 가격이 이미 착한데 이백칠 점 사일 달러, 할인코드로 더 착하게 백팔십칠 점 사일 달러, 유니온페이면 초특급 착하게 백칠십일 점 사일 달러 구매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GMKtec 인텔 N100 지쓰리 모델은 기본 가격부터 혜자인데 팔십칠 점 오 달러, 할인코드 적용하면 단돈 칠십구 점 오 달러에 유니온페이면 무려 최저가인 딱 떨어지는 칠십이 점 오 달러까지 내려갑니다.
여러분, 이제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장바구니에 담아두셨다가 꼭꼭꼭 알람 맞춰서 생일 파티 이벤트 시작하는 순간 바로 결제하세요. 놓치면 저처럼 후회하며 밤잠 설치게 됩니다. 그럼 득템하시고 행복한 쇼핑 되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